정신없이 달리고 있습니다. 이 상태면 피비예요. 오늘 피비 가자! 이제 오십 번째 마라톤 출발했습니다. 십오 킬로미터가 지나면 코와 입을 최대한 열고 다 들어 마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지 계속 폭발적인 힘을 낼 수가 있어요. 에이! 아! 아!
아, 우리 또 응원해주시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고맙습니다.
오십 번째 마라톤. 이제 오십 번째 마라톤 출발했습니다. 오십 번째 연속 마라톤 할 거라고 상상도 못했고 생각도 못했습니다. 근데 이런 날이 오고 왔네요. 신나게 먼저 뛰어봐야죠. 일 킬로미터 통과. 네, 사오공 페이스. 지금 이쪽에는 지금 바다입니다, 바다. 근데 안개 때문에 안 보여요. 대신 네, 햇빛은 많이 안 쬐고 있고요. 안개만 걷히면 아름다운 바다가 다 보일 텐데 조금 아쉽습니다.
이 킬로미터 통과 사사사 페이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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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아, 귀엽다. 아, 오늘 바다를 못 본 게 저 많이 아쉽네. 이 코스가 완전 바, 바다를 다 낀 코스인데 바다를 못, 못 보는 게 정말 아쉽습니다. 이 점 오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렇게 된 거. 수원 러닝 크루. 두 팀의 크루가 있네요. 사 킬로미터 통과 사사십 페이스. 지금 햇빛이 약간 났고요. 햇빛이 약간 나니까 어, 바다도 보이고 인천대교도 보이는 것 같아요. 첫 번째 코스 오 킬로미터 통과 사사오 페이스. 인천은 다리들이 다 길어. 이제 여름 되니까 인천에 많이 놀러 오고 가겠습니다. 선녀바위, 무슨 해변. 역시 인천은 인천이네요. 뻘 봐, 뻘. 육 킬로미터 통과, 칠 킬로미터 통과, 사사팔 페이스. 칠 점 오 킬로미터 급속. 팔 킬로미터 통과 사사육 페이스. 계속 유지 잘 해나가고 있습니다. 햇빛이, 아니 안개가 걷히니까 바다 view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파이팅! 다시 한번 유월 구일 올리면 돼요?
파이팅! 네.
파이팅 하세요!
파이팅!
풀코스?
네, 풀코스.
와, 그래도 잘, 이렇게 잘 달리시는구나, 그래도.
저 항상 뛰면서 뵙고 싶었는데 드디어.
감사합니다. 파이팅 하세요.
네, 파이팅!
네. 비행기가, 비행기가 날아가고 있습니다. 역시 인천 맞죠? 화이팅 화이팅! 하프 일 위. 하프 이 위. 와, 신기. 대박 신기. 십 킬로미터 통과. 사사공 페이스. 어, 화이팅 화이팅! 어, 화이팅! 네, 여자부 일 위가 지나갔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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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여자부 이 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십일 킬로미터 통과. 사사일 페이스.
예.
이제 파우제. 어, 화이팅 화이팅!
아.
에이! 십삼 킬로미터 통과. 사사사 페이스. 정신없이 달리고 있습니다. 이 상태면 피비예요, 오늘. 피비 가자! 십사 킬로미터 통과. 사사오 페이스. 한 시간 육 분. 십오 킬로미터 통과. 사사구 페이스. 한 시간 십일 분.
십오 킬로미터가 지나면 코와 입을 최대한 열고 다 들어 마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지 계속 폭발적인 힘을 낼 수가 있어요. 코만 숨 쉰다고 해서 스피드가 빨라질 수 없습니다. 인터벌 할 때 코로 숨 쉬는 분이 몇 분이나 되겠어요. 네, 마찬가지입니다. 막판이기 때문에 구멍이나 구멍 다 열어야 돼요. 십육 킬로미터 통과 사오사 페이스 한 시간 십육 분.
오늘 안 오시나 싶었는데.
좀 이따 끝나고 갈게요. 십칠 킬로미터 통과 사사육 페이스. 에, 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십팔 킬로미터 통과 사사초 페이스. 남은 킬로 이 점 오 킬로미터. 선수들이 안 보여요. 거의 안 보입니다. 십구 킬로미터 통과 사사육 페이스 한 시간 삼십 분. 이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통과 사사육 페이스 한 시간 삼십오 분. 하하. 안녕하세요. 아, 귀여워. 한 시간 삼십 분, 한 시간 삼십팔 분 이십칠 초, 이십 점 육오 킬로미터, 오백 미터 남았습니다. 삼백 미터. 질주! 화이팅! 질주, 질주! 백 미터! 오! 오! 아, 화이팅, 화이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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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비 사십 분 아니면 한 시간 사십 분 되는. 네, 수고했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삼 분이나 당기, 삼 분이나.
아, 아, 삼 분이나 당겼어.
고생하셨습니다.
어우, 잘 달리시나. 몇 분 나왔어요? 사십 분? 오.
차키 여기 있나, 차키?
수고했어요. 야. 야, 씨.
네 번호에 체크 한 번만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번호에
아유, 힘들어. 봉투가 없어요? 네. 잠깐만, 잠깐. 주머니. 아. 아이고. 아이씨, 물 다 쏟아, 닦은 거. 수고했어요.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몇 분 나왔어요?
저요? 저 삼십구 분인가 삼십팔 분인가?
어우.
아, 화장실 한번 갔다 올게요. <laughs> 날씨가 진짜 많이 도와준 것 같아요, 저.
빨리 나오셨다. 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나중에 또 뵐게요.
예, 예.
아, 예, 안녕하세요.
그러면 그런데 또
네, 인터뷰 중이라서. 예.
영종 선라이즈 러닝 그룹.
선라이즈. 강씨티비 단체 사진 한번 찍죠. 예. 예. 빨리 여기 또. 강씨티비, 예, 강씨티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운데로, 예. 가운데로 이제 단체 사진 한번 찍어주시고.
알겠습니다.
저희 강씨티비 예, 같이, 같이.
반갑습니다. 아, 일 등 축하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러닝 얼마나 되세요, 경력이?
이 년, 이 년 조금 넘었습니다.
어, 그런데 오늘 일 등 처음 하신 거죠?
네, 그럼요.
매, 시간 얼마나 나왔어요?
이번에 한 시간 이십오 분 나왔어요.
한 시간 이십오 분?
네.
자, 축하합니다.
아, 그, 저희 또 선물로 또 저희 암밴드, 예, 증정하겠습니다.
자,
<laughs>
선물. 자, 그러면 사진 한번 찍죠, 그럼. 자, 그럼, 그래요. 제가 이거 다음 달 유월 십오일 날 야간에 울트라 마라톤 하거든요. 그때 이거 차고 갈게요.
와, 울트라마라톤 차고 하신대요.
예. 팔에다 차고 갈게요. 자, 오늘, 오늘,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사진. 아, 예. 사진. 자, 사진.
어, 셀카, 셀카 타임.
그리고 아저씨한테 사진 보내면 되죠? <laughs> 영광입니다.
아, 예, 전, 아, 저, 저한테 사진 보내시면 돼요.
저 진짜 저 구독자예요. 구독자예요. 네, 감사합니다. 오!
반갑습니다. 예, 가볼게요. 그러면 저 가볼게요. 수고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가볼게요. 저 이제 집으로 아, let's go 하겠습니다. Let's go. 아, 와, 내 피비 세웠어. 피비. 피비, 피비. 야, 내 웬일이에요? 제가 피비를 세우고 오늘 전혀 예상도 못했는데, 예, 진짜 예상을 못했는데 오늘 피비를 세웠습니다. 용종대회에 와가지고 기록을 삼 분이나 당겼습니다.